여기가 어디냐면, 네, 위미항이고
위미항. 네. 여기 근처가 이제 위미 군락지인 거죠.
동백군락지, 위미군락지가 아니라 <laughs> 동백군락지.
위미. <laughs>
저희가 누구냐면 커피위크라고 커피 방송을 하는 친구들이에요. 저는 위노라고 하고, 네, 제주 렌트카에서 저희한테 네, 영상을 좀 찍어달라.
저 로빈입니다. 네.
여행을 너희들이 직접 해보면서 또 제주의 곳곳에 숨은 곳들을 소개해주면 어떻겠냐. 함께 또 수락을 했죠. 또 저희 그런 거 수락 잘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제주 렌트카를 타고 지금 이 차가 지금 뭐예요 이거?
이게 성공한 남자의 차 그랜저입니다.
그랜저입니까? 근데 방구석에서 자다 나온 것 같은데 막 수염이. <laughs> 아, 그 얘기를 안 했네.
네.
저는 제주도에 지금 살고 있고, 서울 아니잖아요.
저는 서울 사람입니다. 아, 경기도 사람이에요. 네.
그냥 경기도.
인서울을 못했어요.
<laughs> 그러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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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지.
옛날식인데 꼬고고는.
쇠소깍을 먼저 가는군요.
네, 출발하겠습니다.
네. 오, 쩌는데? 그 첫 번째 목적지를 쇠소깍으로 하셨는데 혹시 이유가 있나요?
네. 쇠소깍에 가시면은 여러분들 혹시 검정색 모래 보셨어요?
검은 모래?
네. 그 검은 모래에서 사진 찍으면 예쁘게 나와요. 아, 그런 것도 있고 신기하잖아요. 검정색 모래 자체. 그 화산 그게 이제 갈려가지고. 그럼 제주도 사람들은 어디 가나요?
제주 사람들은 탑동의 그 방파제 거기서 그냥 놀다 와요.
약간 여의도 광장 느낌 나는데?
맞아. 여기 문화의 광장이죠, 제주에. 그 다음에 또 제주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 뭐 동문시장은 당연히 많이 가고, 많이 가죠.
아, 동문시장 많이 가요? 저 관광객들만 가는 곳인 줄 알았는데.
네. 그 다음에 시청 뒤쪽. 시청 뒤쪽은 뭐 거의 뭐 신촌급이에요.
거의 핫플레이스예요?
네. 핫플레이스요. 신촌에 버금가죠. 지금은 이제 쇠소깍 해변에 도착했고요. view가 와, 대박입니다 오늘. 진짜 검은 모래네. 근데 웬 낙엽이 이렇게 많아? <laughs> 야, 여기 희한하네. 여기 낙엽이 쌓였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푹푹 빠진다. 아니, 여기 되게 재밌는 걸 하나 발견했어요. 쇠소깍에. 저기 보시면 깡통열차. 애들이 좋아하겠는데? 꿀재미겠는데 애들?
여기에 이런 게 있어. 뜬금없이? 아니, 저거 꽤 오래 태워주는데? <laughs> 저거 지금 한 5분째 태워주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지칠만도 한데.
엄청난데요? 서비스 엄청난데요?
<laughs> 속도도 굉장히 빨라. <laughs> 튕겨 나가겠는데. 와, 이거 뭐야? 여기 되게 예쁘다. 저기 빨간 등대까지 가보는 거? 지금은 이제 쇠소깍 오른쪽으로 등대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하얀색 등대고 하나는 빨간색 등대인데, 빨간색 등대 쪽으로 와봤는데 지금 이런 모습. 와, 어마어마하네. 여기 진짜 사람 있는 건가? 어디가 올라가는 길이지? 제주에서 본 등대 중 제일 큰 것 같아. 아, 여기구나. 아니 저거는 은근 장사가 잘 되네. 사람이 없어 보이는데 옷을 이렇게. 야, 얼음팀. 아, 이거 꿀잼이구나. 아니, 이게 속도가 은근 빨라. 꿀잼인가 봐. 응? 음악은 똑같네. 저 음악을 좋아하시나? 그러면 여기 줄타기 한번 해봐. 조심해. <laughs> 조심히 내려가. <laughs> 떨어진다. <laughs> 좋았어, 컷. 자, 이제 진정한 쇠소깍으로 가보자. 저긴데 저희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카약 체험 안 하는 줄 알았는데 하나 봐요. 으로. 쇠소깍 옆에 가면 또 이렇게 산책 코스가 있어요. 오랜만에 와본 쇠소깍에 대한 느낌이 어때요?
좋은데요? 날씨가 좋아서 지금 뭘 해도 다 좋아요. 제주도 화장실에 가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오, 너무 예쁘다.
물도 너무 맑다.
유유자적.
저희는 지금 쇠소깍 여행을 마치고 다음 장소로 이동 중인데, 근데 로비님 옷이 바뀌었네요?
아, 지금 너무 더워요.
네.
여기 여름 날씨. 반팔 입고 정말 해수욕을 하고 싶을 정도의 진짜 날씨. 에어컨을 지금 완전 빵빵하게 틀었어요.
근데 진짜 오늘 제주도의 전형적인 날씨긴 해요.
아, 그래요?
날이 좋을 때에 제주 오기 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드는 날씨.
한라산 view 미쳤다 미쳤어. 제가 거의 뭐 한 달에 한 번씩 제주도는 오잖아요.
네.
올 때마다 흐려가지고 짜증났었거든요.
<laughs> 오늘 보통 제주가 4월, 5월, 한 6월까지가 태풍 불기 전, 장마 오기 전까지가 날씨가 제일 좋아요.
막.
이 5월 되면 이미 수영해요. 여기가 제가 좋아하는 카페인데 가볼래요?
갔다 갈까요? 네.
갑자기 뜬금없이?
우리 여행 즉흥적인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네, 한번 가보죠. 제가 약간 힙스터잖아요. 나는 찍는다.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어떻게 하는 거야?